자, 바닥에 오른손 V자. 자, 왼발을 라켓 일자. 골반 바깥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오늘 힘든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제가 어떤 운동을 배워보러 왔을까요? 네, 지난번에 볼링편에 대한 댓글을 보니까 스쿼시를 배워보고 싶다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이예빈님 보고 계신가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예빈님 대신 스쿼시를 한번 배워보러 왔습니다. 다른 분들도 혹시 배우고 싶은 운동이 있으시다면 저희 오늘한겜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대신 찾아가겠습니다.
어려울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어이쿠, 선생님 언제 오셨어요? 오신 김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옐로우짐 대표 황승현입니다.
와, 무려 대표님이시라고요? 그럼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운영한 지 7년 정도 되셨습니다.
그러면 스쿼시를 굉장히 오랫동안 쳐오셨던 거겠네요.
네, 한 스쿼시는 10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스쿼시 달인을 만났는데요. <laughs> 네, 제가 선생님 부끄럽지만 스쿼시랑 테니스의 차이점을 잘 모르거든요.
아닙니다.
스쿼시는 어떤 운동인가요?
테니스 같은 경우는 네트를 놓고 상대방이랑 마주보고 하는 라켓 운동이고요.
네.
스쿼시는 사방이 벽면으로 되어 있어서 입체적으로 즐길 수 있는 라켓 운동입니다.
아, 듣고 보니까 이제 좀 구별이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스쿼시가 고강도 유산소 운동이라고 들었거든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스쿼시 같은 경우는 분당 15칼로리를 소모하고 굉장히 힘든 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저도 오늘 칼로리 완전 불태워볼 수 있는 건가요?
좋습니다.
네.
불태워드릴게요.
불타오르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한겜 스쿼시 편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거예요. 스트레칭은 왜 중요한지 혹시 알고 계세요?
몸을 먼저 풀어줘야지 운동이 더 잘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부상 위험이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 전에 필수로 몸을 풀어주셔야 돼요. 같이 한번 스트레칭 해볼까요? 다리 왼쪽 짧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은 르빈님 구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벌려주시고 왼쪽 어깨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됐습니다.
선생님, 저희 이제 스트레칭 다 했으니까 바로 스쿼시 배울 수 있나요?
근데 잠시만요. 지금 오늘 복장은 편하게 잘 입고 오신 것 같은데 신발을 좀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신발은 일반 신발은 아무래도 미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쿼시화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 선생님 완전 센스 짱이셔요.
자, 요거는 이제 생고무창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게 스쿼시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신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아, 네.
한번 신어보실까요?
감사합니다.
르비님, 스쿼시 라켓 처음 보시죠?
네. 네, 처음 봤어요. 근데 테니스 라켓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스쿼시 라켓의 경우 테니스 라켓, 배드민턴 라켓이랑 중간 사이즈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생각보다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무겁지 않죠?
네.
오늘 이걸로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공도 처음 보시죠?
네, 엄청 작네요.
네, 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의 특징은 잘 튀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에
이렇게 안 튀어도 되나요?
엄청 안 튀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힘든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데요.
르비님, 스쿼시 라켓 잡는 법 모르시죠?
네.
알려드릴게요. 본인 배꼽 끝에 라켓을 딱 맞춰주시고요. 오른손 V자. V자에서 라켓을 따라서 쭉 내려옵니다. 센터에서는 초보자들을 위해서 V자 체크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오, 완전 친절하셔요.
그래서 V자를 딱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자, 스쿼시 라켓 잡는 법에 대한 잘못된 예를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렇게 V자로 잡아주셔야 되는데 간혹 이제 체크가 없다 보니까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잡는다든가 이렇게 잡는다든가 이렇게 잘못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V자로 잡는 이유는 아까 공이 잘 안 튀었잖아요.
네.
그래서 공을 들어 올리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V자로 기울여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 제가 스쿼시의 기본 자세, 포핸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네.
포핸드 기본 자세고요. 깔려있는 라켓 앞에 왼발 일자로 맞춰주시고 오른발은 골반 뒤쪽으로. 우리 아까 했던 V자 자세 있죠? 배꼽에서 V자 맞추시고 그 다음에 라켓을 팔 뒤로 뻗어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꺾기를 두 번 해야 돼요. 꺾기. 팔꿈치 꺾어주시고 손목 꺾어주시고. 네. 자, 이제는 르미님이 자세 한번 취해볼게요.
네.
자, 왼발을 라켓 일자, 오른발은 그죠, 골반 바깥으로 빼주시고 조금만 더 뺄까요? 좋습니다. 그 다음 아까 말했던 배꼽, 배꼽 자세. 그 다음에 뒤로 뺐을 때 자, 여기서 꺾고 꺾고 자세. 네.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박자 갈게요. 하나, 둘, 앉으면서, 앉으면서 좋아요. 공 맞고 라켓 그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빼면서 일어나시고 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좋아요. 이렇게 꺾어주시고, 자, 이제 혼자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잘하셨어요.
정말요?
좋아요. 다시 빼면서 일어나고. 그렇죠. 자, 한 번 더 할게요. 힘 빼시고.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오, 정말요?
네, 잘하시는데요?
너무 잘하나 봐요.
자, 르미님 혼자서 박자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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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르미님, 이번에는 제가 백핸드 자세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렵습니다. 백핸드 같은 경우는 왼쪽에서 오는 공을 칠 때 쓰는 드라이브 자세예요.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아까 라켓에 발을 일자로 맞췄잖아요.
네.
이번에는 라켓보다 좀 뒤에 밟을 거예요. 뒤에 밟아주시고 아까처럼 왼발은 골반 넓이로 뻗어주시고 그 다음에 라켓은 X자로 뒤로 빼준 상태에서 여기서 팔은 콕을 올려주셔야 되는데 콕이라는 손목을 올려주시는 겁니다. 그 자세에서 박자 아까랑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다시 빼면서 일어나시고 한번 해볼까요?
네.
힘 빼시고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상체 조금 더 낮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하시는데요?
근데 어려운 것 같아요. 포핸드보다.
포핸드도 많이 어려운 자세예요. 네, 혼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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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둘, 셋, 둘, 셋.
자, 다시. 셋, 셋.
오, 잘했어, 잘했어.
좋아요. Good, good. 좋습니다. 소질 있으신데요?
와, 아, 둘, 셋.
셋.
하나, 둘, 셋.
잘하고 있습니다. Good. 그렇지.